안녕하십니까, 원일입니다. 보수가 참패한 이번 선거 결과를 좀 다른 시각으로 복귀해보고자 합니다. 민주당 대 통합당의 의석수가 백팔십 대 백삼입니다. 구 대 오입니다. 의석수만 보면 더블 스코어 맞습니다. 그래서 진보가 압승했고 보수가 몰락했다고 합니다. 선거 결과를 놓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럼 선거를 거치면서 대한민국 국민의 칠십 퍼센트가 진보가 됐고 삼십 퍼센트가 보수로 쪼그라들었습니까? 전 그 해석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보수층은 여전히 공고히 존재한다. 뭘 근거로 그렇게 주장하냐? 제가 구체적 수치로 설명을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더불어민주당 백팔십 석, 미래통합당 백삼 석, 수도권 백이십일 석에서 명암이 갈렸습니다. 수도권에서만 더불어민주당이 백삼 석, 미래통합당이 열여섯 석입니다. 의석수 차이가 여기서만 여든일곱 석이 났어요. 의원 머릿수만 따지면 민주당이 일곱 배 넘게 많습니다. 이 의석수 차이를 민주당 대 통합당 맞대결 비율로 한번 따져봤습니다. 민주당이 팔십오 점 일 퍼센트, 통합당이 십삼 점 이 퍼센트 나옵니다. 이번엔 민주당과 통합당이 받은 표를 전부 다 더해봤습니다. 민주당이 칠백칠십일만 표, 통합당이 오백구십이만 표입니다. 자, 승부를 결정지은 수도권 백이십일 석. 이걸 비율로 환산하면 민주당이 오십육 점 육 퍼센트, 통합당이 사십삼 점 삼 퍼센트입니다. 십삼 점 이 퍼센트 차이에 불과합니다. 무슨 소리냐? 당선된 의석수는 일곱 배 차이가 났지만 득표수의 차이는 십삼 점 이 퍼센트에 불과했다, 그 얘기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하나하나 쪼개서 보겠습니다. 수도권 백이십일 석 중에 서울이 마흔아홉 석입니다. 결과는 민주당이 사십일 석, 통합당이 여덟 석입니다. 강남 삼 구와 용산 빼고는 서울은 통합당이 전멸했습니다. 그런데 득표수를 한번 다 더해봤습니다. 민주당이 삼백오만 표, 통합당이 이백삼십구만 표. 이걸 정당 득표율대로 의석을 만약에 나눴다면 이십칠 점 오 석 대 이십일 점 오 석입니다. 그러니까 실제 의석은 사십일 대 팔인데 득표율대로 만약에 나눴더라면 이십칠 점 오 석 대 이십일 점 오 석, 합이 사십구 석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나온 의석수와 실제 득표수는 이렇게 큰 편차가 있는 겁니다. 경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쉰아홉 석이 달려 있습니다. 민주당이 오십일 석 챙겼고 통합당이 일곱 석에 그쳤습니다. 득표수 한번 볼까요? 민주당 삼백팔십삼만 표, 통합당 이백구십이만 표.
역시 득표수에 비해서는 당선된 의원 머릿수의 차이가 너무 크게 납니다. 인천이 총 열세 석이었습니다. 민주당이 열한 석 싹쓸이했고 통합당은 한 석입니다. 나머지 한 석은 무소속입니다. 어찌됐든 민주당과 통합당의 의석수는 결과적으로는 열 배 차이 났습니다. 열한 석 대 한 석이니까. 그런데 득표수는 민주당 팔십이만 표, 통합당 육십일만 표. 비례정당도 마찬가지입니다. 비례정당 투표율도 한번 따져보면 참 재밌는 결과가 나옵니다. 민주당계라고 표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더불어시민당과 열린민주당, 범민주당계 총 정당 투표를 삼십팔 점 칠 퍼센트 얻었습니다. 그리고 미래한국당을 통합당계라고 하겠습니다. 삼십삼 점 삼 퍼센트 얻었습니다. 근데 미래한국당은 열아홉 석 얻었고 더불어시민당이 열일곱 석, 열린민주당이 세 석. 의석수 차이만큼 큰 차이가 안 납니다. 실제 득표수는. 그럼 이번에는 비례대표를 정의당까지 포함해서 범진보 대 범보수로 한번 넓혀봤습니다. 득표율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더불어시민당 삼십삼 점 사 퍼센트, 정의당 구 점 칠 퍼센트, 열린민주당 오 점 사 퍼센트, 다 합쳐보니까 사십팔 점 오 퍼센트. 그럼 이번엔 범보수, 미래한국당 삼십삼 점 팔 퍼센트, 국민의당 육 점 팔 퍼센트 얻었습니다. 합쳐보니 사십 점 육 퍼센트. 자, 정리해보면 범진보 대 범보수 사십팔 점 오 퍼센트 대 사십 점 육 퍼센트, 전체 비율은 오 대 사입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백팔십 대 백삼, 민주당과 통합당의 의석수 차이는 칠십칠 석 납니다. 실제 양당의 지지층 규모나 실제 투표한 지지자들 수에서는 십삼 점 이 퍼센트밖에는 차이가 안 납니다. 결국 보수 유권자 표는 다 사표가 된 겁니다. 그러나 그 사표가 된 표는 여전히 유권자들 사이에서 존재한다. 이 얘기입니다. 그럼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났느냐? 단 한 표라도 더 얻으면 이기는 소선거구제 때문입니다. 일 등만 당선되니까 민심의 착시가 생길 수밖에 없는 제도입니다. 이번 수도권 총선 결과가 그 극한의 착시 현상이 생겼다, 그 얘기입니다. 그럼 이런 결과는 무엇을 의미하는가? 보수 야당은 완패했지만 보수 지지층이 몰락한 건 아니란 뜻입니다. 보수 지지층은 여전히 공고한 겁니다. 통합당이 수권 정당으로서 인정을 못 받았을 뿐입니다. 중도 민심은 문재인 정권에 비판적이었지만 통합당을 수권 정당으로 인정하지 않았다.
이 결과가 도출되는 겁니다. 여당을 압도적으로 지지한 것이 아니고 대안 세력으로서 통합당이 인정을 못 받았구나. 투표 결과가 득표수가 그것을 반증하고 있습니다. 전국 득표만 놓고 보면 민주당이 이백오십만 표 많았습니다. 그럼 이것을 놓고 통합당이 그거 봐라, 이게 소선거구제라 그렇지 보수 지지층이 민주당 못지않게 우리도 많이 얻었다, 이렇게 위안 삼을 일일까요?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 다음 선거는 대선입니다. 이게 만약에 총선이 아니라 대선이었다면 전국 득표수 차이 이백오십만 표로 통합당 후보가 지는 겁니다. 대통령 뺏기는 겁니다. 이백오십만 표 차이로 민주당 후보가 대통령 당선됐겠지요. 통합당의 앞날이 어둡습니다. 비대위 구성부터 혼돈 그 자체일 겁니다. 가장 큰 문제는 말씀드렸듯이 눈에 보이는 대선 주자가 없습니다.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대선 주자가 없는 정당은 말 그대로 불임정당입니다. 앞으로 두고 볼 일이지만 극우 보수 강성 지지층만 계속 끌고 가면 다음 대선에 또 미래가 보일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똘똘 뭉쳐있는 강성 보수층만 잘 잡으면 선거 이길 수 있다? 이 계산은 애초부터 잘못된 계산법입니다. 그럼 보수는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데? 중구난방식 해법이 난무하고 있지만 득표율 차이가 별로 안 났습니다. 그 얘기는 중도 표심, 중도 유권자 십 퍼센트 조금 넘게만 더 얻으면 일단 보수와 진보의 표 차이는 대등한 지형입니다. 중도 보수 유권자가 대한민국 유권자의 절반이랍니다. 그들이 통합당을 이끌 리더, 새로운 중도 보수를 이끌 리더를 찾고 있다는 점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 원일희TV 마칩니다. 고맙습니다.